이 편 마태복음 일 장 사, 오, 육 절. 라합, 룻, 밧세바 은혜로 엮인 이름들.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마태복음 일 장의 족보에는 특별한 이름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라합, 룻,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로 불린 밧세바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는 철저히 남성 중심 사회였습니다. 그런데 마태는 의도적으로 여인의 이름을 족보에 기록합니다. 게다가 이 세 여인은 모두 사회적 약자, 이방인, 혹은 상처 입은 여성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존재 자체가 당시 유대 사회의 틀을 벗어난 이야기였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기준으로 보면 결코 흠없는 인물들이 아닌 이 세 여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이어가셨습니다. 라합은 여리고 성의 기생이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이 멸시하던 여인이었지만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믿었습니다. 정탐꾼을 숨기고 자신과 가족을 붉은 줄로 표시하며 하나님의 백성 편에 서기로 결단했습니다. 그 붉은 줄은 단순한 표시가 아니라 믿음의 선포이자 구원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믿음으로 인해 여리고가 무너질 때 그 집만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라합은 그날 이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살몬과 결혼해 보아스를 낳습니다. 룻은 모압 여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모압은 저주의 민족이었죠. 그녀는 남편을 잃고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그녀는 낯선 땅 베들레헴으로 가서 가난한 이방 여인으로 이삭을 주워 먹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겸손과 충성을 보시고 그녀를 보아스와 만나게 하셨고 결국 다윗 왕의 증조모가 되게 하셨습니다. 저주받은 모압 여인이 하나님의 축복의 혈통 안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밧세바. 다윗의 죄로 인해 가장 큰 상처를 입은 여인입니다. 왕의 불의한 욕망 속에서 이용당했고 남편 우리아를 잃었으며 태어난 아기마저 죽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인생은 절망 그 자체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녀의 인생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녀를 회복시키시고 그녀에게서 솔로몬, 지혜의 왕이 태어납니다.
하나님은 죄로 얼룩진 역사조차 은혜로 덮고 새롭게 엮으십니다. 라합의 믿음, 룻의 헌신, 밧세바의 회복, 이세 이야기가 이어져 다윗 왕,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이어집니다. 그건 단순히 혈통의 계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깨어진 인간을 통해 완전한 사랑을 이루셨다는 증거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깨끗한 인생이 아니라 상처 입은 인생을 통해 복음의 이야기를 만드신다. 라합은 과거의 직업 때문에 손가락질 받았고, 룻은 이방인이라는 이유로 배척당했으며, 밧세바는 권력의 피해자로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의 부끄러움, 외로움, 고통을 통해 자신의 구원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누군가에게 말하지 못한 상처, 돌이키기 어려운 실수, 지워지지 않는 후회와 죄책감. 하나님은 그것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분은 그곳에서 은혜의 새 줄기를 자라게 하십니다. 당신의 인생에도 붉은 줄이 있습니다. 라합에게는 붉은 줄이 구원의 표가 되었고, 룻에게는 들판의 이삭이 하나님의 손길이 되었으며, 밧세바에게는 눈물이 새로운 생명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눈물, 후회, 상처를 통해 당신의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오늘 이렇게 적용해 보세요. 과거의 실수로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 당신을 더 온전하게 세워가십니다. 상처가 깊어 관계를 피하고 있다면 그 상처 속에 하나님이 심어두신 회복의 씨앗을 보세요. 자신이 이방인처럼 외롭다고 느낄 때 하나님은 당신을 하나님의 가족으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흠없는 사람을 찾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경험할 준비가 된 사람을 부르십니다. 라합이 그랬고, 룻이 그랬고, 밧세바가 그랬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자리에 당신이 있습니다. 라합은 과거를 이겼고, 룻은 사랑으로 운명을 바꿨으며, 밧세바는 회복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았습니다. 그들의 인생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믿음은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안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족보의 한 줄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이름들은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로 남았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그 은혜의 실로 당신의 인생을 엮고 계십니다. 조용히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제 인생의 상처 속에서도 당신의 계획이 흐르고 있음을 믿습니다. 제 과거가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제 눈물이 헛되지 않게 하소서. 주님, 저를 통해 은혜의 족보를 이어가소서.